블랙도 예쁘고 전 둘 다 다 쟁여놓을 거고 오랜만에 진짜 셋업으로 이렇게 마음에 드는 거. 근데 제가 만든 건 아닌데 이렇게 잘 나왔더라고요.
따로 구매하실 수 있어요. 상의 따로, 바지 따로, 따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.
네, 따로 구매했어요. 이 melange gray도 너무 예쁘고.
진짜 melange 그레이도 너무 예뻐요.
음.
사이즈 큰 거는 중, 어? 사이즈 십칠.
십칠이에요. 이거 어깨는 이렇게 싫으시면은 요거 패드 떼세요.
어.
패드가 이만큼 나와 있어요. 그러니까 어깨 넓으신 분들은 떼도 상관없거든요. 패드가 다른 거에 비해서 되게 굵어요.
어.
왕 패드가 들어가 있어요.
melange 화이트.
Melange white예요. 제가 입은 거. 이렇게.
응.
저는 근데 뭐 세트로 이 바지가 와이드하게 나왔어요.
맞아.
이게 우리 바지보다 더 와이드하게 나와서 그래서 이게 예쁜 것 같아요.
와이드해. 어. 어.
이게 만약에 원피스처럼 보이잖아요, 정말로.
어.
이게 만약에 통이 좀 적게 나왔다 그러면 해서 애들한테 그날 이거 해서 올려라, 이거 분명히 라고 해서 해드릴 거예요. 한 세컷만 올렸으니까 지금 구매 가능하세요. 지금.
색상 고민돼요.